반갑습니다. 코인갓 천사입니다. 자, 오늘은 암호화폐 시장의 기준점이자 시작점이죠. 바로 비트코인에 대해서 뜬구름 잡는 얘기 싹 빼고 팩트만 딱딱 짚어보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아, 그리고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이거 하나는 확실히 하고 갈게요. 오늘 내용은 뭐 가격이 오를 거다, 내릴 거다 이런 예측이나 제 개인적인 생각은 일절 없습니다. 오직 비트코인 백서랑 공식 데이터에 근거한 기술적이고 구조적인 정보만 다룰 거예요. 그래야 여러분이 정확한 정보를 바탕으로 제대로 판단하실 수 있으니까요.
다들 비트코인, 비트코인 이름은 정말 귀에 못이 박히도록 들어보셨죠? 근데 그 속은 어떤가요? 비트코인이 대체 어떻게 돌아가는 건지 그 심장의 원리는 제대로 알고 계신가요? 오늘 바로 그 속을 한번 제대로 파헤쳐 보겠습니다. 자, 그럼 바로 본론으로 들어가서요. 제일 먼저 비트코인의 탄생 스토리와 정체성, 그러니까 누가 언제 무엇을 만들었는지 가장 기본적인 정보부터 딱 짚고 넘어가야겠죠? 자, 보시면 비트코인 ticker는 뭐 다들 아시는 BTC고요. 여기서 진짜 재밌는 건 바로 창시자죠. 사토시 나카모토. 아직도 이게 개인인지 집단인지 누군지 아무도 모른다는 거. 정말 미스테리입니다. 2008년 10월 31일에 이 사람 이름으로 백서가 딱 공개됐고 바로 다음 해인 2009년 1월 3일에 첫 번째 블록, 그러니까 제네시스 블록이 짠 하고 만들어지면서 이 위대한 역사가 시작된 겁니다.
자, 그럼 대체 비트코인이 왜 그렇게 특별하고 세상을 바꿨다는 건지 그 핵심 기술, 도대체 어떻게 작동하는 건지 한번 들여다보죠.
비트코인의 심장에는 작업증명, 영어로는 Proof of Work, 줄여서 POW라는 합의 알고리즘이 있어요. 이걸 아주 쉽게 비유하면요, 전 세계적인 수도쿠 대회 같은 거예요. 전 세계에 있는 수많은 채굴자들이 SHA-256이라는 엄청나게 어려운 암호 퍼즐을 풀려고 막 경쟁을 하는 거죠. 그리고 제일 먼저 정답 하고 외친 사람이 거래 기록이 담긴 새 페이지, 즉 새 블럭을 공식 장부에 떡하니 추가할 수 있는 권한을 얻게 되는 겁니다.
이 부분 정말 중요한데요. 비트코인은 우리가 쓰는 은행 계좌랑은 개념이 아예 달라요. UTXO라는 아주 독특한 모델을 쓰거든요. 보통 은행은 홍길동 잔액 100만 원 이런 식으로 최종 숫자 하나만 딱 기록하잖아요. 근데 비트코인은 그게 아니라 아직 안 쓴 디지털 동전들을 하나하나 다 따로따로 추적하는 방식이에요. 그러니까 여러분 지갑에 보이는 잔액은 사실 이 디지털 동전들을 전부 다 합친 금액인 거죠. 마치 주머니에 500원짜리, 100원짜리 여러 개 들어있는 걸 다 더해서 아, 내 돈이 이만큼 있구나 하고 아는 거랑 똑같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 시스템에는 정말 똑똑한 자동 조절 기능이 숨어 있습니다. 바로 난이도 조절이라는 건데요.
대략 2주에 한 번, 정확히는 2016번째 블록에 만들어질 때마다 아까 말했던 그 암호 퍼즐의 난이도가 자동으로 조절이 돼요. 이게 왜 중요하냐면 덕분에 채굴하는 사람이 엄청 많아지든 반대로 확 줄어들든 상관없이 새로운 블록은 거의 항상 딱 10분 간격으로 꾸준히 만들어지거든요. 네트워크의 심장 박동을 일정하게 유지시켜주는 거죠.
자, 이제 기술적인 이야기에서 경제적인 측면으로 한번 넘어가 볼게요. 비트코인에서 가장 중요한 정말 단 하나의 숫자로 시작해 볼까요?
바로 2100만입니다. 이게 바로 비트코인의 최대 공급량이에요. 앞으로 딱 2100만 개까지만 존재하고 그 이상은 단 한 개도 더 만들어질 수가 없게 아예 코드에 못 박혀 있습니다. 뭐 정부나 중앙은행이 필요하면 막 찍어내는 돈이랑은 근본부터가 다른 점이죠. 이 절대적인 희소성, 이게 바로 비트코인 경제 모델의 심장입니다.
이 희소성을 시간이 갈수록 더 강력하게 만드는 이벤트가 있습니다. 바로 반감기인데요. 말 그대로 보상이 반으로 줄어드는 시기예요. 보시면 대략 4년마다 채굴 보상이 뚝 잘려나갑니다. 2012년엔 블럭 하나 캐면 25개 줬는데 2016년엔 12.5개, 2020년엔 6.25개, 그리고 가장 최근인 2024년 반감기를 지나서는 이제 3.125개만 보상으로 주어지죠. 시간이 갈수록 공급되는 양이 계획적으로 그리고 확실하게 줄어드는 겁니다.
자, 그럼 이렇게 복잡한 기술이랑 경제 모델? 그래서 이걸로 현실에서 뭘 할 수 있는데? 하고 궁금하시죠? 오늘날 실제 세상에서 어떻게 쓰이고 있는지 한번 보죠. 비트코인의 쓰임새는 정말 계속해서 발전하고 있어요. 처음에는 뭐 은행 같은 중개인 없이 전 세계 누구에게나 가치를 보내는 기능이었죠. 근데 지금은 라이트닝 네트워크라는 일종의 고속도로 같은 기술이 나와서 더 빠르고 싸게 커피 한 잔 값 같은 소액 결제도 가능해졌고요. 심지어 엘살바도르 같은 나라는 아예 나라의 공식 화폐, 즉 법정화폐로 쓰기도 합니다. 그리고 가장 큰 변화는 미국 SEC가 현물 ETF를 승인하면서 이제는 월스트리트의 제도권 금융자산이 되었다는 점이죠.
자, 지금까지 좋은 점들을 많이 이야기했는데 팩트체크라면 당연히 위험이나 한계점도 냉정하게 짚어봐야겠죠.
그렇다면 비트코인에는 아무런 위험이 없을까요? 에이, 당연히 아니죠. 완벽한 건 없으니까요. 이제 잠재적인 약점들도 한번 균형 있게 살펴보겠습니다. 꼭 알아둬야 할 주요 위험 요인들입니다. 첫째, 51% 공격. 만약 나쁜 마음을 먹은 한 그룹이 전체 채굴 파워의 절반 이상, 즉 51%를 장악하면 이론적으로는 거래 기록을 조작할 수 있는 가능성이 있다는 거예요.
둘째, 거래의 비가역성. 이거 진짜 중요한데 한 번 보낸 비트코인은 절대 취소하거나 되돌릴 수가 없습니다. 은행처럼 착오송금 반환 신청 이런 거 없어요. 그리고 개인 키를 잃어버리면 그 돈은 그냥 영원히 우주 미아가 되는 겁니다. 셋째, 에너지 소비. 아까 말한 그 작업 증명 방식이 전기를 어마어마하게 먹습니다. 이것 때문에 환경 논란이 계속 있죠. 마지막으로 확장성 한계. 기본 네트워크가 처리할 수 있는 거래 속도의 한계가 있어서 전 세계 모든 사람이 카드처럼 쓰기에는 아직 느리다는 지적이 있습니다.
자, 여기서 정말 중요한 말씀 드릴게요. 제가 오늘 설명해드린 모든 내용은 객관적인 사실에 대한 분석일 뿐이지 절대 투자를 권유하는 게 아닙니다. 모든 투자의 최종적인 판단과 그에 따른 책임은요, 오직 투자자 본인에게 있다는 점, 이거 정말 꼭 명심하셔야 합니다. 네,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하고요. 지금까지 코인갓천사였습니다. 오늘 이 팩트 체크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좀 부탁드릴게요. 여러분이 누구보다 빠르고 정확한 정보를 얻으시는데 정말 큰 힘이 되거든요. 그럼 다음 시간에 또 유익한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